방충망에 먼지와 얼룩이 가득해서 너무 더러워요. 공기순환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청소도 쉽지 않아요. 이 투인원 청소 브러쉬를 사용해보세요. 탈부착 필요 없고 십 초 만에 방충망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. 한쪽만 닦으면 양쪽 먼지 다 지워지고 실내외 양쪽 모두 깨끗해져요. 부드러운 솔 디자인으로 방충망 구석구석까지 닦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먼지가 바깥쪽으로 날려서 집 안으로 안 와요. 와이퍼는 유리를 닦는 것이 더 쉬워요. 가볍게 긁어주면 유리가 새 것처럼 깨끗해지고 물자국도 없어요. 연장된 손잡이를 증정하여 의자를 밟지 않고도 창문을 청소할 수 있어 안전하고 안심이에요. 다용도로 거울, 유리, 반려동물의 털까지 말끔히 청소할 수 있어요. 이것이 있은 후부터 집안일이 매우 수월해졌어요. 현재 공장 직매, 창고 정리 세일, 원 플러스 원, 무료 체험 가능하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언제든지 환불할 수 있어요.